주님은 너를 축복해. 주님은 너를 축복해. 주님은 너를 축복해. 너를 너무너무 축복해.
박수하겠습니다. 조금만 가운데로 가져왔어요. 예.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서윤이를 아빠 엄마의 품에 이렇게 안겨서 주님의 전에 처음으로 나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걸을 수 있고 또 이제 철이 들면 주님의 전을 최고로 사모하고 예배를 최고로 사모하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사람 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경외하는 좋은 믿음 주시고 특별히 좋은 만남의 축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일평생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리고 그 말씀대로 따를 수 있는 좋은 영적 지도자를 세우시고 또 좋은 교회 선생님, 좋은 학교 선생님, 좋은 선생님들, 좋은 선배들, 후배들, 친구들, 좋은 만남의 축복을 주시고 특별히 믿음의 사람들을 주변에 많이 붙여줘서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한 복을 받으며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며 피스메이커의 역할을 감당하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며 하나님과 사람 앞에 더욱더욱 사랑스러워져가는 귀한 아이가 되도록 도와주시며 부모님께 효도하는 귀한 효녀, 부모님께 면류관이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두에게 은혜의 통로가 되고 기쁨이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자라면서 큰 병에 걸리거나 큰 사고나 악한 일이나 악한 영의 위협이나 위험이 없도록 주께서 늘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 주시옵소서. 엄마 아빠가 이제 한 아이의 아빠 엄마 부모가 되었습니다. 아이에게 좋은 것들을 먹이고 좋은 것들로 교육해야 되겠지만 무엇보다도 말씀과 기도로 우리 아이를 잘 키울 수 있도록 엄마 아빠에게 믿음을 더하시고 건강한 믿음의 모델이 되게 하시고 건강한 가정의 모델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가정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며 우리 엄마의 몸도 빨리 회복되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이 가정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을 받아주시고 특별히 서윤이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서윤이를 보며 이 가정을 보며 하나님 저도요 하는 우리 모든 청년들 위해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아기를 갖기 위하여 기도하는 가정들의 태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